거의 중학생 때부터 이마가 넓다는 얘기를 들었고, 주변 어른들도 아버지 닮아서 머리숱이 걱정된다, 친구들도 야, 벌써 탈모가 왔냐 하면서 장난처럼 놀렸는데 사실 당사자는 진짜 상처 많이 받습니다. 10년 넘게 탈모를 겪으면서 제게는 트라우마 같은 거였는데 오히려 이제 그렇게 쌓인 경험 덕분에 고객님들께도 훨씬 현실적이고 진심 어린 상담이 가능한 원장이 될 수 있었더라고요. 조금 냉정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오늘이 내 머리숱이 가장 많은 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후회되는 것도 많아요. 그 중에서 가장 후회되는 건 탈모 샴푸 그리고 탈모약을 끄는 것입니다. 정말 1,000만 원 가까이 약, 치료, 샴푸 등 써봤는데요. 모발이식 수술 없이 지금까지 머리숱을 유지할 수 있었던 제 솔직한 10년 탈모 관리 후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탈모 유전력을 갖고 있습니다. 한 대를 건너서 온다는 말도 있지만 저희 집은 예외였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두피문신 센터 원장이다 보니까 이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뵙는데 한 대를 건너서 온다기보다는 거의 그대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머니도 저한테 이제 탈모약을 먹어야겠다 하실 정도였고 군 제대 후 24살 때부터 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10년 넘게 꾸준히 복용 중입니다. 내가 탈모가 진행 중이라는 신호를 느끼면서 경각심을 아주 세게 느낀 계기가 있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이마 윗부분에 있던 이 흉터 때문이었어요. 나이가 들면서 그 흉터가 점점 위로 올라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이제 탈모가 진행 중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머리 감고 드라이 할 때 바닥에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빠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베개에도 머리카락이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그때부터 진짜 탈모 관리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되었고, 좀 깊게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조금 냉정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제가 탈모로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해 보면서 느낀 건 오늘이 내 머리숱이 가장 많은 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상태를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탈모 관리를 안 하다가 나중에 돈 모아서 모발 이식이나 한번 받으면 되지 라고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모발 이식도 결국 뒤에 있는 이 내 모낭을 끌고 와서 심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머리 뒤에서 모발이식 흉터를 두피 문신으로 커버하시는 경우도 많고, 또 이식 받았는데 이 앞부분의 밀도가 부족해서 이제 그 부분을 두피 문신으로 채우시는 고객님들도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10년 전, 15년 전에 모발 이식을 했는데 결국 50, 60대 두피 문신을 받으시러 오시는 고객님들도 이제 늘 하시는 얘기가 애초에 젊을 때 관리를 해서 유지할 수 있을 때 최대한 잘 유지하고 빠진 부분만 이렇게 두피 문신으로 작업을 받으면 돈을 아끼는 거라고 진짜 많이 얘기를 해주십니다.
저도 헤어라인 흉터 부위에 시술을 받았고 지금도 탈모약을 복용하다 보니 더 진행되진 않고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삭발하지 않고 두피 문신을 했는데도 충분히 자연스러운 상태이고요. 그리고 그 계기로 제가 직접 두피 문신 전문 원장이 된 지도 벌써 4년차가 되었습니다. 탈모라는 게 제게는 트라우마 같은 거였는데 오히려 이제 그렇게 쌓인 경험 덕분에 고객님들께도 훨씬 현실적이고 진심 어린 상담이 가능한 원장이 될 수 있었더라고요. 두피 문신을 하면 이제 머리를 다 밀고 받아야 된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시더라고요. 삭발 안 하고 빠진 부분만 두피 문신 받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머리 더 빠지면 쿨하게 머리 밀고 다니지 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정말 힘든 게 많아요. 30, 40대 남자분들은 사람들 가장 많이 만나야 하고 세련되어 보이는 이 외모도 정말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머리숱을 어떻게든 유지해야 하고 삭발을 하는 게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삭발할 필요가 없는 분들은 100만원에서 이 100만원 후반 정도의 비용으로 고민되는 부분만 두피 문신으로 채우고 현재 상태를 잘 관리하면서 더 멋있어지고 자신감도 생겼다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고요. 저처럼 이 탈모 관리를 하면서 잘 유지 중이지만 여전히 빠진 부분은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두피 문신을 고민 중이신 분들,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여서 대략적인 비용 확인해 보시고 또 지금 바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내 상태는 두피 문신을 받기 적절한 상태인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년 동안 제가 해본 탈모 치료는 뭐가 있었냐면 일단 탈모약은 기본으로 먹었고요. 처음 탈모약은 프로페시아 피나스테리드 정품약을 먹다가 현재는 이제 카피와 피나온을 먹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MTS 미세바늘 여러 개를 통해 머리에 좋다는 영양을 넣어주는 그런 치료를 했고요. 지금도 생장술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사실 이게 두피 피부에 좋은 거지 머리가 자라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땐 그런 걸 제가 잘 몰랐으니까 일단 좋다고 해서 다 했습니다. 헬멧 같은 걸 쓰고 모낭 활성화되는 레이저 치료도 했고요. 두피에 모낭 주사도 엄청 맞았습니다. 그렇게 그 프로그램을 한 달 반에서 두 달까지 받았는데 비용이 일단은 거의 한 달에 200에서 250 정도 들었고요. 솔직히 저는 이제 효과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물론 이걸 1년 내내 받았다면 효과가 좀 달랐을까 싶긴 한데 솔직히 250만 원이 되는 걸 매달 12개월 내내 효과가 애매한 상태에서 해볼 엄두가 잘 안 나더라고요. 이제 후회만 남은 채로 탈모약을 일단 잘 챙겨 먹고 지금을 잘 유지하자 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1년 정도 탈모약을 끊게 된 시점이 있었습니다. 탈모약의 종류가 이 제약사마다 엄청 다양한데 이게 성분은 같아서 사람마다 느끼는 부작용은 다 똑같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10년 동안 먹어보니 확실히 제 개인적인 후기로는 맞는 약이 있고 안 맞는 약이 있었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 그때 당시 제가 두 번째로 바꿔서 먹었던 약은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우울증 같은 것도 오는 것 같아서 한 1년 정도 탈모약을 끊었어요. 그 상태로 오랜만에 이제 가까운 지인들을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지인이 머리가 엄청 빠졌다고, 무슨 일 있어? 라고 할 정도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좀 충격을 먹고, 탈모약을 절대 끊으면 안 되겠구나. 그때 이제 깨달으면서 다른 제약사의 약을 먹었고, 다행히 그 약은 부작용이 없어서 다시 먹으면서 조금씩 힘이 약해졌던 모발이 힘이 생기고 안 먹을 때보다는 풍성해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제 예전 영상을 한번 보시면 머리숱이 좀 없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약을 끊었다가 다시 먹다 보니 지금 현재랑 비교하면 확실히 지금이 더 모발이 힘이 있고 풍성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탈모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좀 깨닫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10년 넘게 탈모약도 먹고 또 이제 치료도 해보고 샴푸도 이것저것 써보면서 느낀 점은, 지금 머리숱이 조금이라도 빠진 것 같았을 때 빨리 관리를 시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탈모 샴푸예요. 저도 20대 때 그냥 부모님이 쓰던 이 탈모 샴푸를 막 쓰면서 두피 염증 같은 것도 생겼었는데, 샴푸 고르실 때는 중요한 게 탈모에 좋은 성분이 많은지를 보실 게 아니라 정말 내 두피에 맞는 제품을 쓰는 게 첫 번째 선택 기준이 되어야 하고요. 모발을 잡아주는 토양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 피부 타입에 맞는 탈모 샴푸를 꼭 사용하시면서 이 두피 관리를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원장으로 있는 이 모타브의 833 두피 문신은 삭발을 하지 않고도 현재 헤어스타일을 유지하면서 풍성한 머리숱을 시각적으로 만드는 데 특화된 기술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티가 나거나 인위적인 느낌이 드는 건 저도 같은 탈모인 입장에서는 안 하느니 못한 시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깊고 큰 문신이 아니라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로 5년 정도 유지력을 가져가면서 이 머리숱이 많아 보이는 두피 문신을 연구했고, 실제 받은 고객님들의 후기들이 감사하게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남성 정수리 기준 평균 100만원, 넓은 면적은 200만원 미만 정도이고요. 1년 동안 추가적인 회차 연장이나 리터치에 대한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이 무상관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후에도 일부 비용만으로도 평생 큰 비용 없이 리터치가 가능한 이 멤버십 제도도 있으니 지속적으로 유지도 가능합니다. 실제 모타브 833 두피 문신의 자연스러운 결과와 이 관리에 대한 부분은 저희 고객님들의 후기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24살부터 지금 35살까지 여전히 저도 10년째 탈모 관리 중입니다. 지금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탈모약도 먹고 또 내 피부에 맞는 탈모 샴푸를 사용하고 운동이나 건강한 루틴으로 스트레스를 덜 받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하고 있고요. 경험을 통해 얻은 현실적인 탈모 관리 꿀팁과 이 저만의 실제 10년 이상의 탈모 관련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현재 탈모 상태는 잘 유지 중이지만 여전히 빠진 부분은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두피 문신을 고민 중이신 분들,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여서 대략적인 비용 확인해 보시고 또 지금 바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내 상태는 두피 문신을 받기 적절한 상태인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타브 남원장이었습니다.